2025년 9월 16일 오늘 화요일 아침 303 행복말씀스쿨 모닝암송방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지금 저희들은 303 행복말씀스쿨 문답형 암송구절 1단계 100절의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늘 하듯이 화요일이니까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주제 1-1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32절의 말씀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지금 매주마다 이제 이 303 행복 말씀스쿨 이 문답형 암송 구절을 한 5번 정도, 매주마다 5번 정도 우리가 그 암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암송하면 암송할수록 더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묵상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에 이렇게 가슴에서 꺼내서 묵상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 이렇게 그 말씀을 여러분이 생활 가운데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외워보겠습니다. 1-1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32절입니다. 자, 우리 문답으로 문제까지, 질문까지 우리가 외우고 있습니다. 자, 먼저 1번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1번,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1번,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2번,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2번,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2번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요한일서 3장 4절, 야고보서 4장 17절 말씀. 아멘. 3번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아멘. 3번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아멘. 3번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아멘. 4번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4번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아멘. 4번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아멘. 5번 죄의 삯은 무엇입니까? 죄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5번 죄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6번 사람이 죽은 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6번 사람이 죽은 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6번. 사람이 죽은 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7번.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아멘. 7번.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아멘. 7번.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대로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아멘. 8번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아멘. 8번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아멘. 8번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아멘. 9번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9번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9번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아브라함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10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나훔 1장 6절 말씀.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나훔 1장 6절 말씀. 아멘. 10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나훔 1장 6절 말씀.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나훔 1장 6절 말씀. 아멘. 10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나훔 1장 6절 말씀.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나훔 1장 6절 말씀. 아멘. 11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시합니까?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아멘. 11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십니까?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아멘. 11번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십니까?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히브리서 2장 14절 말씀. 아멘. 12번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14절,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14절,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아멘. 예수님 12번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14절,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14절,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아멘. 13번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멘. 13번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멘. 13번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멘. 14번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 아멘. 14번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 아멘. 15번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아멘. 15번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아멘. 17번 16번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입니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아멘. 16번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입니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아멘. 16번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입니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아멘. 17번 예수님은 왜 피를 흘려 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왜 피를 흘려야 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아멘. 18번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아멘. 18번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아멘. 18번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아멘. 19번 사람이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합니까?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아멘. 19번 사람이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합니까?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19번 사람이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하여 어떻게 합니까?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 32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잘 안 되는 게 어디가 여러분 잘 안 됩니까? 자, 한번 우리 9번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9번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9번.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9번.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23절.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했느니라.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예. 아이고, 저도 막 졸려가지고 지금 막 눈이 막 감길라 그래서 말씀이 잘 떠오르지 않네요. 막 졸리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이제 한 3번 정도 했네요. 3번 정도. 32절 말씀을 3번 반복했고요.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중간중간에 오늘 외웠던 말씀을 한번 쭉 이렇게 훑어보세요. 눈으로 보시고 외워도 보시고 하나라도 이렇게 새롭게 안 외워지는 부분은 계속 특별히 계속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출판사에다가 원고를 넘겼기 때문에요. 2단계 해설서 아마 그래도 금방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대로 제가 일정을 잡아가지고 2단계 암송학교를 시작하면서 또 2단계 말씀도 한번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신앙 성숙에 이르는 길로 해서 제가 100절의 말씀을 2단계 말씀으로 이렇게 이제 그 선정하고 또 암송해 나갈 텐데 굉장히 여러분 신앙생활에 아주 큰 유익이 되는 그런 말씀들이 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 32절 말씀을 반복해 주시고 내일 아침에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이라는 주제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